진리대로 생각하라, 생각대로 마음하라. 성경 시사 철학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세상에서 제일 꼴보기 싫은 것입니다. What? 무엇일까요? 세상에서 제일 꼴보기 싫은 것, 나를 정말 열받게 하는 거 뭐가 있나요? 나보다 못 살던 사람이 부잣집에 시집가서 더 좋은 아파트 살 때? 나보다 공부 못하던 친구가 나보다 더 좋은 직장에 합격했을 때? 나보다 못생긴 친구가 성형해서 나보다 더 예뻐질 때? 뭐니 뭐니 해도 제일 꼴보기 싫은 거, 눈 뜨고 보기 어려운 일은 바로 교만하고 오만하고 강포한 자들, 나쁜 자들이 잘 되는 꼴을 보는 걸 겁니다. Why? 왜 그럴까요? 나쁜 사람이 잘 되는 꼴을 보면 화가 나고 억울하고 속상하고 한편으로는 질투나는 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들은 분명히 나쁜 인간들인데 항상 평안하고 잘되고 재물은 계속 불어나고 부귀영화를 누리면서 건강하기까지 한 것 같으니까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반면 나는 최선을 다해 내 마음을 깨끗이 하고 내 손을 깨끗하게 하며 살았다고 생각하는데 눈앞에 펼쳐지는 게 너무 달라서 참 속상하고 헛되다는 생각마저 듭니다. 이런 모든 상황을 이해해 보려고 애쓰는 자체가 참 고통스럽기만 합니다. How? 어떻게 할까요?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시편 73편에서 이 모든 문제에 대한 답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17절에서 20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시리이다. 우리는 악인의 종말, 그들의 행보의 끝을 깨달아야 합니다. 파멸, 황폐, 전멸, 그들의 최종 결과물은 이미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안 보이면 참 골치 아픈 겁니다. 그들의 끝이 안 보이니까 계속 열받고 속상한 겁니다. 그 끝이 보이면 되는데, 그 끝을 알면 되는데 말입니다. 그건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 비로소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에 들어갈 때까지는 그것이 나를 깊이, 심히 괴롭힐 뿐입니다. 그러나 이 괴로움은 내 발걸음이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는 순간 끝나게 됩니다. 근데 주의 성전에 들어가지 않으니 그 마지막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한편 나의 선한 행보, 선한 싸움은 또 얼마나 지속해야 하는지, 얼마나 계속 착하게 살아야 하는지 그 끝도 안 보여서 우리는 더더욱 힘들 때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4절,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3절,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갈라디아서 6장 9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성경은 그런 우리에게 너희가 죄와의 싸움을 아직 피 흘리기까지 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반드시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우고 선을 행함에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라고 교훈합니다. 로마서 2장 7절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10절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하나님은 끝까지 선을 행한 자들에게는 영원한 생명과 영광과 존귀와 평강을 약속하십니다. 오늘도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속상해하거나 분노하거나 질투하지 마시고 내 마음의 반석, 나의 영원한 분깃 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